숨이 턱 막히고 가슴이 돌덩이처럼 눌리는 그 순간 주위를 둘러보니 아무도 없습니다. 휴대폰은 내 손에 있고 심장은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합니다. 이때 단 7초, 무엇을 먼저 하느냐가 생사를 가릅니다. 저녁이라 가족들이 잠들었을 때 또는 집에 혼자 있을 때 화장실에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당황해서 몸을 웅크리거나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하지만 이 7초 동안 해야 할 단 세 가지를 기억했다면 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틸 확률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오늘 저는 그 7초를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황성필입니다. 수십 년 동안 응급실로 들어오는 수많은 심혈관 환자, 특히 혼자 있을 때 증상이 시작된 분들을 진료하며 절감했습니다. 심장마비는 강한 사람과 약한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차이는 오직 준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혼자여도 당황하지 않도록 실제 사례와 함께 첫 7초에 무엇을 해야 하고 그 다음 7분, 7시간은 어떻게 버텨야 하는지를 이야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1세 장 어르신은 평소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을 드셨지만 큰 탈 없이 지내셨습니다. 어느 날 밤 뉴스를 보다가 왼쪽 가슴이 꽉 조이는 느낌이 들었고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죠. 숨을 깊게 쉬어보아도 답답함은 가시지 않고 통증은 턱과 어깨로 번져갔습니다. 순간 장 어르신은 소파 팔걸이에 기대며 이렇게 했습니다. 휴대폰 측면 버튼을 길게 눌러 119로 연결하고 스피커폰을 켠 다음 현관문을 열어두고 신발장 위에 약봉투를 올려놓았습니다. 구조대의 지시에 따라 편한 자세로 상체를 살짝 세워 앉아 혹은 기대어 호흡을 고르고 오퍼레이터가 묻는 알레르기 유무와 복용 중인 약 정보를 또박또박 답했습니다. 다행히 15분 만에 도착한 구급대가 심전도를 확인하고 바로 병원으로 이송했고 응급시술로 큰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장 어르신이 살았던 결정적인 이유는 통증이 시작된 첫 순간 무엇을 먼저 했는가였습니다. 반대로 69세 이 어르신은 가슴이 조이고 등으로 통증이 퍼지는 느낌을 소화불량이겠지라며 일시간을 넘겼습니다. 가족에게 알리기도 미안했고 밤에 병원 가는 게 번거롭게 느껴졌다고 하셨죠. 결국 집 화장실에서 의식을 잃은 뒤 발견되었습니다. 병원에서 간신히 심장을 살렸지만 회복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쉬면 낫겠지 하고 넘기는 그 30분, 1시간이 심근심장 근육을 영영 잃게 만드는 골든타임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합니다.
첫 7초 휴대폰을 잡고 119로 전화해 스피커폰을 켜고 가능한 한 정확하게 주소와 증상을 말하세요. 동시에 문을 열어두거나 출입 비밀번호를 말해두세요. 다음 7분 동안은 오퍼레이터의 지시에 따라 움직입니다. 혼자 운전해 병원에 가려 하지 말고 계단을 오르내리려 하지 말고 샤워를 하거나 찜질을 하지 마세요. 상체를 살짝 세운 편한 자세 침대 머리맡에 베개를 겹쳐 기대기 혹은 소파에 기대기로 호흡을 고르고 꽉 끼는 옷은 풀어주세요. 집에 아스피린 저용량 81mg 또는 일반 300에서 325mg이 있고 이전에 의사에게 심근경색 의심 시 씹어 드셔도 된다는 안내를 받은 분은 연결된 구조대의 지시가 있거나 오퍼레이터가 허용하는 경우에만 씹어 삼키세요. 알레르기가 있거나 의사의 허락을 받은 적이 없다면 임의 복용은 피하고 무엇보다도 신고가 먼저입니다. 니트로글리세린을 처방받아 휴대하고 있다면 지시에 따라 혀 밑으로 복용하세요. 어지럽거나 혈압이 낮으면 즉시 중단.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인터넷에 떠도는 강하게 반복 기침하면 심장마비를 버틸 수 있다는 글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 방법은 병원 감시하에 특정 부정맥에서 일시적으로 의식을 유지시키는 용도일 뿐 일반인이 집에서 심근경색을 겪을 때 쓸 수 있는 만능법이 아닙니다. 의식이 흐려질 정도의 상황에서는 강한 기침 자체가 불가능하고 오히려 신고와 안정, 빠른 이송을 지연시킬 위험이 큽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혼자일 때의 생존 공식은 전화, 문, 자세 지시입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아스피린은 먼저 신고, 그 다음 지시가 있을 때입니다. 증상이 심장 때문인지 위장인지 헷갈릴 수 있죠? 심장마비의 전형적 증상은 가슴을 짓누르는 통증, 턱목 어깨 등으로 퍼지는 통증, 숨가쁨, 식은땀, 이유 없는 불안감, 메스꺼움과 어지럼증입니다. 특히 여성 고령층은 흉통이 약하거나 위장 불편처럼 느끼는 경우가 많아 괜찮겠지 하고 넘기는 일이 잦습니다. 가슴이 찌르는 듯 아프지 않아도 설명할 수 없는 압박감과 식은땀, 호흡곤란이 같이 오면 심장으로 생각하고 행동부터 하세요. 잘못 신고했다고 혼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빠른 신고가 심장 근육을 구합니다. 선생님, 정말 그 7초만으로 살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7초가 생명을 직접 구한다기보다 그 7초가 올바른 순서를 시작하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올바른 순서란 스스로 운전하지 않고 샤워나 찜질로 통증을 덮지 않고 진통제나 소화제를 먼저 삼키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즉시 119에 신고해 전문 구조팀의 지시를 받는 것입니다. 그 시작 버튼을 누르는데 걸리는 시간 7초. 한 번만 연습하면 손이 기억합니다.
휴대폰의 긴급 전화 단축을 홈 화면 맨 아래 첫 칸에 두고 가족과 함께 집 주소, 공동현관, 비밀번호, 엘리베이터 위치를 한 문장으로 외워두세요. 이제 실제로 그 7초 시나리오를 몸에 익혀볼까요? 상상 연습입니다. 소파에 앉아 TV를 보다가 가슴이 답답하고 식은땀이 나요. 1초 휴대폰을 잡아 잠금 해제. 2초 긴급전화 버튼 혹은 119 단축을 누르기. 3에서 4초 스피커폰 전환. 5초 가슴이 조이고 숨이 차요. 주소는 예를 들어 강남구 강남로 강남아파트 문 열어둘게요 라고 말하기. 6초 현관문을 여는 방향으로 이동문 열기. 7초 소파로 돌아와 상체를 세워 앉고 옷의 단추 허리띠를 풀며 오퍼레이터 지시 듣기. 이 간단한 시뮬레이션을 하루에 한 번만 해도 실제 순간에 손이 저절로 움직입니다. 혼자 있을 때의 또 다른 포인트는 준비물입니다. 냉장고 옆에 자석 클립으로 약 리스트와 복용 시간표, 알레르기, 주치의 연락처, 가족 연락처를 적어 붙여두세요. 현관에는 119 오시면 이쪽으로 화살표 스티커를 붙여두면 새벽 시간대에도 구조대가 빠르게 접근합니다. 현관 비밀번호를 가족과 상의해 응급시 말해도 되는 문장으로 요약해 두세요. 예, 공동현관 1024 눌러주세요. 집은 602호입니다. 밤에는 현관과 거실 조명을 켜두면 구조대 진입이 더 수월합니다. 아스피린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 복용해도 되는 상황을 미리 정해두고 약통에 119 신고 후 오퍼레이터 허락 시 일정 씹어 복용이라고 큰 글씨로 라벨링해 주세요. 니트로글리세린을 처방받은 분은 유효기간을 확인해 손 닿는 서랍 앞칸에 두고 앉은 자세에서 혀 밑으로 복용하되 5분 간격 최대 3회라는 기본 원칙을 기억하세요. 어지럽거나 혈압이 낮으면 즉시 중단. 이제 몇 가지 흔한 오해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혼자 있을 때 강하게 계속 기침하면 심장이 살아난다? 아닙니다. 의식이 떨어지는 심장정지 상황에서는 스스로 기침을 할 수 없고 그런 방법은 병원 감시하에 특수 상황에 국한됩니다. 둘째, 진통제를 먼저 먹고 좀 누우면 낫는다? 진통제나 소화제는 증상을 가려 응급 이송을 늦출 수 있습니다. 셋째, 집이 병원과 가깝다. 내가 운전이 익숙하다 그래도 스스로 운전 금지입니다. 운전 중 의식 저하가 오면 나뿐 아니라 타인까지 위험해집니다. 넷째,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 풀린다. 혈관이 확장되며 혈압이 떨어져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례 하나 더. 66세 최 어르신은 새벽에 화장실 가는 길에 가슴 중앙이 꽉 조여오고 등 위쪽이 쥐어뜯기는 듯 아팠습니다. 체했나? 하고 배를 문지르다 점점 숨이 차며 불안이 몰려왔죠. 최 어르신은 예전에 병원에서 받은 안내문이 생각나 휴대폰으로 119를 눌렀고 집 비밀번호는 312입니다 라고 말한 뒤 침대 머리맡에 베개를 겹쳐 기대어 앉았습니다.
구급대는 도착 직후 현관을 바로 열고 들어와 심전도를 연결했고 병원에서 막힌 혈관을 뚫는 시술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같은 아파트의 70세 이웃은 비슷한 통증을 역류성 식도염으로 여기고 집안 계단을 오르내리며 참다가 복도가 꺼지는 것처럼 어지러워 쓰러졌습니다. 같은 동네, 같은 시간, 다른 결과를 만든 건 행동의 순서였습니다. 혹시 나는 혼자 사는데 쓰러지면 아무도 모르잖아요, 걱정하시는 분들. 스마트폰의 긴급 구조 요청 기능을 켜두면 특정 버튼을 연속으로 누를 때 등록된 연락처의 위치 정보와 녹음 파일이 전송됩니다. 애플워치, 갤럭시워치 같은 웨어러블의 낙상 감지 기능도 응급신고로 연결되니 설정해 두세요. 저렴한 문열림 센서, 인체 감지 센서도 가족 앱과 연동하면 평소와 다른 움직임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기술은 차갑지만 그 기술이 골든타임을 따뜻하게 지켜줍니다. 증상이 가라앉는 듯해도 괜찮아졌나 보다 하며 그대로 일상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응급실에서 심전도와 혈액 검사를 통해 실제 심근 손상이 있었는지 확인받아야 하고 필요시 심장 초음파 관상 동맥 조영술로 원인을 찾아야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고 혈압고지혈증이 있는 분, 흡연력 가족력이 있는 분은 조용한 심근경색 가능성도 있어 흉통이 강하지 않아도 반드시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 줄로 남깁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의심되면 전화문 열기 편한 자세로 대기, 오퍼레이터 지시에 따르기. 허용 시 아스피린 씹어 복용, 니트로글리세린은 처방받은 사람만 지시에 따라. 이것이 여러분의 7초, 7분, 7시간을 잇는 생존 루틴입니다. 이 루틴을 냉장고, 현관, 휴대폰 배경화면 어디든 붙여두세요. 가족 모임 때 3분만 함께 연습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응급 상황에서의 일반적 행동 원칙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개인의 병력과 약물, 알레르기에 따라 세부 지침은 달라질 수 있으니 주치의와 미리 나만의 응급카드를 만들어 두시면 더 안전합니다. 심장은 평소에 지키고 위기는 준비로 넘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닫기 전에 휴대폰에 119 단축과 긴급 구조 요청 기능을 꼭 설정해 두세요. 오늘 7초의 준비가 언젠가 누군가의 평생을 지킬 수 있습니다.